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니피싱의 밴드로 활동하고 있는 팀 지니의 정출이 있는 날입니다. 이제 좀 멀리 나왔어요. 격비로 나왔고요. 자리가 이제 뽑기로 개인적으로 뽑았는데 제가 좀 뽑기 운이 좋은지 오늘은 또 제 선수로 올라왔네요. 오늘은 그래서 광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볼 거고요. 지금 포인트 도착해서 이제 낚시를 시작을 했어요. 아무래도 정출이다 보니까 다양한 상품들을 걸고 지금 미니 대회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연 배에서 몇 센치까지 나올 거고 얼마나 많은 광어가 나올지 좀 열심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평균 수심 40m에서 50m 사이에서 계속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물이 좀 많이 가는 대조기입니다. 대조기. 그래서 물빨이 좀 세서 40% 봉돌이 어느 이제 물골 같은 데 살짝만 들어가도 40% 봉돌이 지금 뜨네요. 우럭이 좀 덜 나올 것 같고요. 이제 입질이 온다면 이제 대부분 이제 광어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어는 대부분 이제 오르막 지형에서 이제 히트를 해요. 바닥을 찍고 살짝 들고 계시면 봉돌에 이제 무언가 닿는 느낌이 날 겁니다. 왜냐면 이제 지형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한 바퀴씩 한 바퀴씩 감고 있잖아요. 지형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리대 끝을 보시면 좀 있으면 이제 바닥에 닿습니다. 그죠? 이렇게 쑥 펴지죠. 그럼 이제 한 바퀴씩 감아서 계속 지형에 맞춰서 라인의 텐션을 계속 맞춰주는 거예요. 웜의 위치가 이제 일정하게 이제 타고 올라갈 때 광어는 이제 좀 쳐다보고 있다가 지나가는 거를 때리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고패질이나 이런 액션보다는 아무래도 유유하게 흘러가는 액션을 더 주시는 게 더 좋아요. 왜 배에서 첫 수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빨리 한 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이제 밴드 정출이다 보니까 이제 첫 광어에도 지금 상품이 하나 걸려 있어요. 물이 잘 가는데 입질이 없네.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올라왔다! 드랍방! 들어왔어, 들어왔어! 동일형! 동일형 배에 올렸어요! 동일형은 배에 올렸어, 이미.
올려도 뭐 살짝 안 넣으면 안 된대.
아, 맞지, 그치, 그치. 4자 이상 돼야 돼요.
아니에요, 4자 이상.
무조건 얘는 사자 되네. 얘는 되네.
됐다. 오호.
얘는 5자 되네.
성일이 요들이 아니야. 사자 방생은 안 튀기로 했어 오늘. 김 선생이 먹었네 요들이.
<laughs> 아쉬워서 어떡해.
아, 저기 히트 수산 첫 번째.
<laughs>
너요?
김 선생 요들이 한 개만 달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벤트 상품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나 잡아봅시다. 지금 배에서 우당탕 하면서 한 포인트에 두 마리가 나왔거든요. 원래 진효는 대부분 4자 이하 방생을 하고 있어요. 배 규정으로 4자 이하 고기는 전부 다 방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소상도 있는데 잡어 중에 광어를 제외한 고기 중에 30cm에 가장 근접한 고기를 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작은 개체를 가지고 있다 괜히 이제 죽이는 이런 일을 발생하지 않도록 좀 대 규정을 좀 타이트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격비도 또 저한테만 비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끼가 없네. 지난번에는 아무래도 핑크색 계열이랑 레드 계열이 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뒤쪽에서 제일 먼저 히트하시는 사람은 이제 레드 계열 웜을 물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번 주 같은 경우는 격비에 멸치가 지금 되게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멸치worm 있잖아요. 그쪽에 HD 그 멸치worm 그런 거 좀 준비해 갖고 오시면 아무래도 이제 상황에 따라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웜 종류는 조금 다채롭게 좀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히트! 광어 가자! 야!
빠졌어.
아이!
시끄럽게 하니까 빠지잖아.
아유, 쌤통이다, 씨. 아유. 아, 나 진짜.
네, 그대로 올릴게요, 그대로.
너무 경박해서 그냥 떨어졌네.
<laughs>
아, 니가 아니라며! 아, 나 진짜, 씨. 이거 하고 싶었거든.
환장하겠어 아주. 아이씨, 난 걸렸슈.
야, 프로가 왜 이래?
아니, 쑥 들어갔어요. 난 고기인 줄 알았어. 넘었어, 넘었어. 어우, 병선이 형 최대요? 또 나왔어요? 하나지 지금. 뒤에서 또 광어가 나오나 보네. 나왔어, 나왔어? 4자 5자. 으흐. 병선이 형 히트. 또 광어야?
오호! 마리수 1등, 사이즈 1등인데? 축하드립니다, 형님! 지금 물이 들어가면서 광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좀 집중해서 저도 광어를 한번 노려봐야겠습니다. 3연속 히트! 어허, 공장 사이즈야? 다 똑같네, 사이즈가. 축하드립니다. 연속 히트야, 계속? 오, 연속 히트, 연속 히트. 심장이 두근두근이야. <laughs> 아이, 좀 작다. 와, 지금 물이 가기 시작하면서 3연속 광어를 올리신 분이 있어요. 와, 오늘 마리수 1등이 다운샷 로드인데, 와, 이건 거의 확정인데. 사이즈는 5자로 좀 비슷비슷하고요. 웜은 대부분 레드, 핑크 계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항상 그렇듯이 제가 좌회전 있으면 우회전이 나오고 우회전 있으면 좌회전이 나와요. 지금 반대편에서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희한하네. 히트! 훈이 형, 훈이 형 히트. 우럭인가? 그치? 아이, 방생! 노카운트! 히트! 불쌍형 히트! 아, 돼요? 어허. 형은 바닥. 어? <laughs> 형은 바닥. 지금 상강 2명이야, 저거 광어면. 사이즈 괜찮아? 여기 찍어놨네, 광어가. 김 선생님 또 세 번째죠? 어우, 계속 나온다, 광어가. 와, 지금 3강에 지금 2명 나왔어요, 2명. 4광?
당근나 지금 해야 돼.
4광, 4광? 대박이야. 진짜? 사이즈. 공장 사이즈야. 다 똑같아, 지금. 광어가 나오는군요. 와, 오늘 정출을 맞이해서 생각보다 많은 광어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다들 긴장감을 갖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기 포인트 왔을 때 물정 시간이랑 비슷하게 맞아서 그 고기가 안 나와서 오늘 어떡하나 걱정했거든요. 와, 물이 가기 시작하니까 사방에서 터져대네요. 지금대로라면 1등을 가리려면 다 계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재밌게 올라가네요. 아이씨, 또 파이트라서 또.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외투를 지금 벗고 왔습니다. 보통 올라오시는 거 보면 핑크색, 뭐 흰색, 고등어, 그냥 대중 없이 코앞에 뭐 보면 지금 무는 것 같아요. 어느 포인트에 지금 갖다 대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우, 근데 왜 저만 안 나오지 또? 아, 미치겠네.
쭉 쳐요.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비슷비슷해요. 축하드립니다. 응고 왔다. 어우, 기분 넘었어? 축하 축하. 명깡 명깡. 두 마리 더 잡어. 놀래미. 야, 그게 진짜 깻잎인데 쌈 싸 먹어야겠다. 한번 보여줘 봐봐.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지금 몇 강이에요? 2강? 오호. 히트! 형 히트요. 여기. 예. 어우, 배에서 이제 광어 비린내가 나. 아샤. 형님 낚싯대 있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러게요. 아, 드디어 명깡했네요. 자, 명깡을 했는데 사이즈가 간당간당 40입니다. 아, 좀 사이즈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광어가 지금 뜸뜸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포인트 이동해서 왔는데 좀 우럭이랑 놀래미도 좀 나오고 있고 광어가 뜸뜸 나오고 있어서 다들 긴장을 놓지 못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확 입질이 끊기진 않네. 그래도 뜸뜸 나오니까 재밌기는 심심하진 않은데
오늘 그렇게 큰 광어가 아니고 거의 다 5자라 이거 사이즈 1등 사이즈 되게 애매할 것 같습니다.
<laughs> 다 재야 될 것 같아요. 다. 지금 이쪽 포인트에서 계속 한번 흘릴 때마다 이제 광어가 나온다든가 우럭이 나온다든가 놀래미가 나온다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서 요 주위를 계속 뺑뺑 돌고 있어요. 히트! 우럭이야? 커? 광어 크면 옷 잘해. <laughs> 더 큰 거 없어? 히트! 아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예, 빠졌어, 빠졌어. 나는 빠졌어.
야, 7자 넘어, 7자 넘어.
진짜 7자가 넘어? 진짜야? 야, 대박! 대박, 대박. 용호야, 7자 넘어!
76.
72! 축하! 여기도 커. 아, 아니네, 아니네. 내 거 갖고 왔네.
내 것도 가지고 왔어. 저 손하고. 와, 이 포인트 계속 터진다. 와, 정신없이 터지네, 정신없이. 지금 사이즈가 72가 나왔어요. 1등 72. 5자들 왔다 갔다 했는데 요번에 완전히 판도가 뒤집혔네요. 72가 1등입니다. 1등. 불쌍한 히트. 호우. 공장 사이즈 히트. 오우, 형 계속 나와. 3강?
사이즈가 괜찮아. 야, 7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7자도 이길 것 같아요? 아유. <laughs>
애 마음은 7자 같아. 얘 얼굴 빨개졌었어.
와, 지금 2등이 마리수인데 지금 3마리 잡은 사람이 5명이 있어요. 와, 이따 치열하겠는데, 이따 수상하려면. 1등은 지금 72cm로 독보적인데 2등이 알 수가 없네. 광어? 광어?
아니, 광어잖아.
광어, 광어! 여기 사이드, 여기, 여기, 진영이 형, 진영이 형.
너 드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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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마리 왔어요.
<laughs> 아하! 제발, 제발. 눈물 나게 방생 한번 하자. <laughs> 네 마리 1등.
아싸, 네 마리.
마리수 1등이네. 지금 밥을 먹고 첫 포인트에 왔는데요. 지금은 이제 점심 먹고 첫 광어에 또 요즈리 세트가 하나 걸려 있고요. 두 번째 광어에 무료 승선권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밥들 다 드시고 저는 다 낚싯대를 내렸습니다. 이제 어느 분이 히트를 할지 또 한번 지켜봐야죠. 여기 남 쳐다볼 게 아니라 내가 낚시를 해야 되는데, 씨. <laughs>
물어 이제.
오늘 날인데 5마리?
천천히 하는 거야 그냥.
<laughs>
열심히 하면 하나씩 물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팀진이 정출할 때마다 이제 큰 대광어 사이즈가 나오거나 이렇게 좀 마리수가 많이 나와서 정출을 하면 그래도 자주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즐겁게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히트! 무료상품권! 무료상품권! 무료상품권!
가벼워지는데? 그래도 한 5자는 넘어.
뭐냐?
5자는 넘어.
무료상품권! <laughs> 광어다! 탈광!
어허, 사이즈 괜찮아! 오늘은 팀지니 회원님들과 광어다운샷 정출을 다녀왔는데요. 지니호를 아껴주시는 많은 회원님들과 하루 종일 즐겁게 낚시도 하고 미니데이식으로 1등부터 행운권 추첨까지 다양하게 선물도 드리고 왔습니다. 경품이 중요한 건 아니기에 시상 내용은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무창포 지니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니호 매니저 맑음이었습니다.